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손프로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아, 참 생각이 엄청 많았습니다. 예, 엄청 생각이 많았고, 과연 투자를 하면서 내가 지금 투자의 목적이 있는 건지 아니면 노는 거에 목적이 있는 건지, 저는 항상 막 노는 거에 목적이 좀 있었는데, 어, 지금은 이제 좀, 예, 보는 시선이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예, 안 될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보니까 너무 도박적인 면에서, 예, 너무 거기에 젖어 있고 주식 투자를 엄청 지루해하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사팔사팔을 안 하면, 예, 엄청 지루해하고 진짜 투자를 제대로 한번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.
시간외 단일가 매매 종료되었습니다.
예. 어, 그래서 막 이것저것 재밌는 거 찾아보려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참 많이 그랬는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생각을 완전 바꿨습니다. 예, 생각을 완전 바꾸고 오늘부터 쓸데없이 내가 너무 많이 기대하고 있는 것들, 어, 너무 재미있게 하려고 했던 것들은 다 정리하겠습니다. 예, 다 정리하고, 예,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, 그리고, 어, 티큐랑, 예, 제피큐, 그리고 큐엘디, 뭐 유프로 한 요 정도, 예, 그리고 여기 지금 에이알케이라고, 어, 요거 말씀드렸던 거랑, 어, 에이알케이랑, 어, 에프비티, 예, 요렇게 해서 그냥 천천히 투자하겠습니다. 진짜. 예, 투자 너무 급하게 안 하고 그냥 천천히, 예, 영상에 신경 많이 쓰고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돈 모아 소량으로, 저 어차피 지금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여기 있는 돈 빼놓고는 소량으로 제가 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소량으로 조금씩 모아가는 거, 예, 떨어질 때마다 한 주씩 사는 거, 뭐 그렇게 해서 티큐랑 제피큐 사가지고 나중에 모아서, 예, 그 모아가는 모습, 예, 그냥 그런 것만 영상 올리겠습니다. 더 이상 개별주 같은 거 손 지금 가지고 있는 거, 개별주는 가지고 있는 거 뭐 가지고 있냐면 A, 에이유알이랑 그리고 긴랩이랑 그리고 정말 ionq, 예, 요거 빼고는 싹 다 정리하겠습니다. 싹 다 정리해가지고, 예, 신경 안 쓰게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제일 먼저, 예, 쏙술 먼저 정리하겠습니다. 쏙술에 엄청 기대 크고 저도 쏙술 엄청 좋아했지만은 그냥 싹 다 정리하겠습니다. 예. 쏙술 정리하고, 그리고, 예, 그리고 여기 비아이티엑스, 예, 비아이티엑스도 정리하겠습니다.
체결되었습니다. 체결되었습니다. 확인 바랍니다.
예. 사십오 다 정리하고,
체결되었습니다. 확인 바랍니다.
그리고, 어, 어, 테슬라도, 어, 테슬라, 아니, 테슬라, 뭐야, 아, 테슬라도, 어, 싹 다 정리하겠습니다. 그냥 이거 그냥 다 까지는 걸로, 예.
체결되었습니다. 확인 바랍니다.
다 손해 보더라도 상관없습니다.
체결되었습니다. 확인 바랍니다.
그리고 음, 코니, 예, 코니도, 코니도 정리하겠습니다. 저는 뭐 손절할 때는 그냥 손절하는 거 신경 안 쓰거든요.
체결되었습니다. 확인 바랍니다.
예, 신경 안 쓰고 어차피 깔끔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에이엠디도 다 정리합니다. 에이엠디 이건 뭐 약간 조금 이득 본 거니까 싹 다 정리하고,
체결되었습니다. 확인 바랍니다. 체결되었습니다. 확인 바랍니다.
아, 예수금 천삼백만 원 제피큐에다가 백 개. 어.
체결되었습니다. 확인 바랍니다.
자, 이렇게 채워놓고, 예, 나머지는 이제, 예, 현금은 떨어질 때마다 매수 세 배짜리 매수해가지고, 예, 세 배짜리로 매수하고, 어, 또 플러스 되는 거 계속 그렇게 하는 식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앞으로는 예능 아니고 그냥 투자 모아가는 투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예능으로 안 가겠습니다. 예, 예능으로 안 가고 모아가는 투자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예. 자, 이만 들어갑니다. 뭐 보시는 분들 좀 뭐 또, 또 발작하네 이럴 수 있는데 한번 지켜보시죠. 예. 꾸준히 그냥 모아서 열심히 투자에 그냥 하고 나중에 부자 되는 거 보여주겠습니다. 들어갑니다. 형님들 수고하세요.